안녕하세요. 2022년 7월 22일 손으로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로마서 8장 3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율법이 죄의 본성 때문에 연약하여 할 수 없었던 것을 하나님께서는 죄를 없애기 위해 자신의 아들을 죄 있는 사람의 모양으로 보내심으로써 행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들 속에 거하고 있는 죄에 대해 유죄 판결을 내리셨습니다. 이렇게 하여 죄의 본성에 따라 살지 아니하고 성령에 따라 살고 있는 우리에게 율법의 의로운 요구들이 완벽히 이루어졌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율법이 할 수 없었던 것에 대해 먼저 이야기하죠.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으로 이루어 나아갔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이 할 수 없었던 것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하나님과 인간이 죄로 인해서 서로 단절이 되었죠. 죄 때문에 하나님과 인간이 단절이 되었는데 이것을 다시 하나님과 인간이 회복되게 하는 것, 그것을 율법이 할 수 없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하나님과 인간이 관계 회복하는데 율법이 그 역할을 하려면 인간이 율법대로 살아야 하죠. 성경 말씀대로 성경 써있는 것 다 지키고 다 그대로 살 수 있다면요, 그 사람은 분명히 죄가 없는 사람일 것입니다. 하나님 보기에 의로운 사람인 것이죠. 하지만 누구도 누구도 그대로 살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율법으로는 의에 이르지 못하고 단지 내가 죄인이구나 라고 깨닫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인간과 죄 사이에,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이렇게 큰 벽이 있었던 거죠. 이 벽을요, 율법으로 넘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율법으로 이 사다리를, 율법의 사다리를 이렇게 넘으려고 넘으려고 노력하고 노력해도 그래도 할 수 없다면요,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포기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계속해서 도전하고 또 도전하시겠습니까? 하다 하다 도저히 안 되면 대부분 포기하겠죠. 신앙에 있어서도 그런 경우를 본 적이 있습니다. 노력해도 저는 계속 같은 죄에 넘어져요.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 이제 기도하는 것도요, 무서워요. 그러다가 결국 신앙에서 하나님과 단절을 택하는 경우도 본 것 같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그렇지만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그렇죠. 누구랑 정말, 난 이 사람이랑 정말 안 맞아 하는 사람이 있으십니까? 맨날 부딪히고 맨날 싸우는 사람이 있으십니까? 그리고 결국은 이 사람은 안 돼, 나랑 안 맞아 라고 하며 단절을 택한 경우도 혹시 있으신가요? 그러기도 하죠. 이 사다리를 오르려고 하는데 자꾸 뒤에서 죄가 잡아당깁니다. 결국 넘어지죠.
결국 우리가 깨닫는 것은요, 오늘 말씀처럼 죄의 본성 때문에 연약해서 할 수가 없구나, 하나님께 갈 수가 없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렇게 포기하는 것, 그것이 방법일까요? 다른 방법이 없는 것일까요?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없을 때, 아, 난 할 수 없어 라고 생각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아니, 방법을 내셨습니다. 길을 내셨습니다. 어떤 것이냐면요, 하나님께서는 죄를 없애기 위해 자신의 아들을 죄 있는 사람의 모양으로 보내신 것이죠. 예수님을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보내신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누군가와 관계를 회복하려면 먼저 다른 한쪽이, 어느 한쪽이라도 찾아가야 하죠. 인간이 율법으로 하나님과 이 단절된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사다리를 오르려고 오르려고 하지만 할 수 없었어요. 죄가 계속해서 우리를 잡아당긴 것이죠. 그런데 다른 한쪽이었던 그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자꾸 우리를 잡아당기고 방해하던 이 죄에 대해 유죄 판결을 하신 거죠. 십자가의 못을 박아버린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죄에 대해서 해방되었고요. 그리고 율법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찾아오신 성령을 따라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게 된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를 먼저 찾아오셨던 분이십니다. 그리고 먼저 예수님을 만난 우리는요, 이제 아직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을 또 먼저 찾아가는 것이죠. 예수님처럼요. 관계가 어려운 사람 있으십니까? 예수님처럼 먼저 찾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 내가 예수님을 또 전하고 싶은 사람이 있으십니까? 주변에. 그 사람에게도 먼저 찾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셨던 것처럼 먼저 찾아갈 수 있는 그런 오늘 한올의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먼저 찾아오신 그 예수님. 나는 할 수 없었는데 나에게 먼저 찾아오셨던 예수님, 그 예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이제는 우리도 먼저 찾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요.
그래서 먼저 찾아가려고 합니다. 먼저 찾아가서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고 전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먼저 찾아갈 때 우리 안에 예수님의 사랑이 넘쳐 흐르게 하여 주시고 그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